내가 스스로 가서 좀 튀어나와서 이렇게 할까?
나와, 나와.
자, 1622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이게 얼마짜리 방이야? 30만원짜리 방이야? 야, 이번 쿠알라룸푸르의 여행은 다른 것보다 저 5스타 호텔 구경하는 그런 재미가 있네요. 이렇게 그리고 화장실이 있고 storage가 있고요. 뭐 호텔의 꽃은 욕실이니까 욕실을 한번 보시죠.
호텔 꽃이 욕실이야?
샤워할 수 있는 우리 대저수 다 돼 있네, 그치? Bathtub도 잘 돼 있고. 야, 이렇게 럭셔리할 수가 있어. 포시즌 호텔 5스타고요. 가장 신상 호텔입니다. 볼까요? 누워볼까요? 아이고, I love Korea.
I love Korea. 애국자, 애국자. 우리 남편 애국자.
Love Korea.
Love Korea.
감사합니다. 말레이시아에서 이렇게 인사를 하죠. Thank you. Terima kasih. 오, 큰일 날 뻔했다. 휴대폰 여기 있었는데.
자, 우리 자리.
아, 좋네. 좋네. 아, 이게 더운데. 수영장이 최고네. 좋네요.
자.
대박.
뒤를 보이게 찍으라고. <laughs> 말귀를 몰라. 아, 나 진짜 속상하네, 속상하네. 속상하네. 아.
자, 포시즌 야외 자쿠지고요. 자, 바람이 같은 보이네요. 하늘에 자쿠지 하고 있습니다.
그죠?
자, 여기 어딥니까?
쿠알라룸푸르 포시즌 호텔.
Swimming pool이고요. 안녕하세요, 시드니 작가입니다. 오늘도 식지 않았습니다. 지금 거의 한 5일째 여행하고 있고요. 저희 포시즌 쿠알라룸푸르입니다. 지금 조식을 먹고 있고, Love Korea <laughs> 티셔츠를 입고, 조식당 뭐 훌륭하죠. 5스타. 막 길거리 음식, 바깥에 있는 맛집들 찾아다니면서 맛있는 음식 먹는 것도 좋은데, 동남아시아에는 아침 조식당 가면 다 있어요. 크게 의미가 없지 않나. Chili crab 빼놓고 다 있는 것 같네. 웬만한 것들은, 볶음 요리 이런 것들은. 어제 아침 맛있는 거 먹고 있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우리 너무 늦게 일어나갖고 마지막으로 먹고 있습니다. 국수 한 그릇 때리고 나가겠습니다. 어제는 저희가 페낭 스타일이 너무 많이 시도를 해서 페낭 스타일의 요리가 조금 있고 막 그 생선 삭혀서 그런 게 많거든요. 어제 뭐 페낭 처음에 좀 꽂혀갖고 페낭 스타일 요리에 원래 바닷가고 그래서 그런 걸 좋아하죠. 그래서 어제 점심에 그 과육했죠. 너무 맛있게 갖고 대여섯 개 시켰는데도 배가 고프더라고요. 먹을 게 없어요.
낭패를 봤어.
낭패를 보고 좋아.
페낭 스타일 잘못 시키면 낭패를 봐.
페낭 스타일은 만만치 않습니다. 아, 풍경이 아름답네요. 꿀에다가 타임을 넣고 진저를 넣고 이렇게 한 거구나.
주스 다 치워서 못 찍고 있어요.
10분만 서둘걸.
사람들이 있어가지고.
호텔이었고요. 정말 그 다문화, 인도와 중국과 서양과 모든 음식들을 맛볼 수 있는 좋은 문화 체험이었네요. 여기는 포시즌 호텔이었습니다. Adiós.